안녕하세요. 가성비 중고차 추천해주는 중고차 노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형 세단 중에서 제일 가성비 좋은 SM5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 활용하기 좋으며 승차감 좋고 유지비 많이 들지 않는 가성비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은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한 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해놓으셨고 주행거리 30만 킬로까지는 거뜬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차량 옵션부터 하부, 주행 테스트, 총비용까지 차례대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희귀 매물인 베이지 색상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앞좌석과 뒷좌석 그리고 트렁크까지 전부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마사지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 주차 감지 센서 기능 있으며 핸들 커버 사용하여 깔끔하게 관리된 핸들 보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15만 9천 킬로대입니다. 연평균 1900km 정도 주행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버튼 시동식 스마트키와 내비게이션 있으며 후방 카메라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작 편하게 가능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깔끔한 미션 기어봉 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시원한 개방감을 보여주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 휠도 전차주분께서 바꿔놓으신 상태이며 더욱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바퀴와 뒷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둘 다 50% 이상 남아있어서 최소 2년은 교체하실 일 없습니다. 다음으로 하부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바퀴 쪽 등속 조인트 양호한 상태이며 터짐이나 누유 없는 상태입니다. 엔진과 미션도 경정비 완료한 상태이며 현재 누유와 누수 없는 컨디션 좋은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주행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SM5 차량은 요즘 유튜브 고객님들께서 구매도 많이 해주신 덕분에 계속 매입을 하고 있다 보니 주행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SM5는 세보레보다는 묵직한 느낌은 덜하고 현대와 기아보다는 묵직하다고 느껴지는 딱 중간 느낌의 세단입니다. 출력도 답답함 없이 잘 나가서 시내 주행이나 고속 주행이나 전부 편하게 주행 가능하며 승차감도 컴포트하고 정숙성도 나쁘지 않은 저렴한 가격대에서는 정말 최고의 가성비 중고차입니다. 주행 테스트 해본 결과 차량 가속과 감속에도 큰 문제 없고 큰 특이사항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성능 기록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차량은 침수나 화재 이력, 그리고 렌트 이력 같은 특수한 이력 전혀 없고 불법 튜닝 이력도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펜다, 단순 교환 한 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프레임에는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량 세부 상태도 점검 결과 누유 또는 누수 없고 전부 양호 판정받은 문제없는 컨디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구매를 위한 총 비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에는 차량 금액과 매도비, 성능보험료, 그리고 취등록세가 있습니다. 이것 이외에는 추가 비용 없고 보험 가입만 하면 차량 출고 가능합니다. 제휴 보험사를 통해 모든 보험사 비교 견적이 가능하고 할부를 희망하시는 분은 제휴 캐피탈을 통해 최저금리 연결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